국가정보자원관리원 화재로 행정 전산망이 먹통이 되면서 취약계층을 위한 복지 서비스에도 공백이 생기고 있습니다. 명절 대목을 앞둔 우체국 쇼핑도 마비되면서 소상공인의 피해가 큽니다. 표정우 기자의 보도입니다.
국가 전산망이 마비되면서 장애인들이 활동 지원 서비스를 받는 데에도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애플리케이션이 먹통이 되면서 전화로만 신청이 가능한데 그마저도 얼마나 이용할 수 있는지 잔여 시간을 확인할 수가 없고 활동지원사는 근무 시간을 기록할 방법이 없습니다.
일한 게 처리가 안 될까 봐 그 급여 부분에서 제일 많이 불안해하십니다. 20일 이후부터는 거의 데이터가 소실되었다고 보고 있고요. 데이터가 만약에 복구된다고 하더라도 그게 언제 될지 모르는 상황이에요.
정부는 일단 출퇴근 시간을 수기로 적은 뒤 이후에 수당을 정산하겠다는 방침이지만 구체적인 매뉴얼이 없어 현장에선 혼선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산 오류로 입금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금액이 입금이 안 되면 다음 달부터 서비스를 이용할 수 없잖아요. 근무도 인정을 못 받을까 봐 새벽에도 전화가 오시고.
사회적 취약계층의 각종 복지 서비스 이용을 위한 국민행복카드도 사용이 중단됐습니다. 미혼모 가정에서 분유와 기저귀를 사거나 다자녀 가구에서 아이 돌봄 서비스를 이용할 때 필요한데 결제가 안 돼 막막한 상황입니다. 서비스가 중단된 뒤 사무실엔 민원 전화가 끊임없이 오고 있습니다. 추석 전까지 복구가 되지 않을 전망이라 당분간 수기 접수 중심의 임시 운영이 이어질 예정입니다. 명절을 앞두고 발생한 화재로 우체국 쇼핑 서비스가 중단되면서 이곳에 입점한 소상공인들도 속이 탑니다. 쇼핑몰 복구가 지연되면서 입점업체들이 매출에 직격탄을 맞았습니다.
금액은 한 7천만 원 정도 이 정도 되고요. 우체국 쇼핑은 이게 명절 때만 이게 팔리기 때문에 이게 선물 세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피해가 상당히 심각합니다.
화재 직전 받은 주문 내역도 확인할 수 없다 보니 주소와 연락처를 몰라 발송이나 환불 처리도 어렵습니다.
전혀 지금 확인을 못하고 있어요. 주문처를. 접속이 안 되니까요. 7부터 이제 30일까지 한 3,000kg에서 5,000kg 정도 미리 떡을 주문을 해놨었죠.
우체국 쇼핑 입점업체 약 2,400곳의 매출 손실은 126억 원으로 추산됩니다. 우정사업본부는 피해 신고센터를 운영하고 다른 온라인몰에서 입점업체들을 위한 기획전을 열어 판매를 지원하겠다는 계획입니다. YTN 표정우입니다.